왜 사춘기 아이들 너무 갑자기 변하잖아요.
네.
엄마 주위 맴돌고 엄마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그렇게 예뻤던 애가 갑자기 엄마 막 마트만 가도 따라가, 따라, 따라가려고 그랬던 애가 안 가면 안 돼요.
음, 맞아요. 음.
이제 이렇게 변하는 게 만약에 이게 사춘기다라는 명명하는 게 없으면 얼마나 혼란스러울까 싶어요. 제가 아이들 키우면서 저도 이제 그 아이들의 특성, 모든 것에 냉소하고 반항적이고 그런 것이 사춘기의 특성이라면 제가 한동안 길게 어, 반항심이 생기고 냉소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신앙 사춘기라고 이름을 붙이니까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것들이 정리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네. 네.
저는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좋은 모습만 보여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첫 월급 바치고 십일조하고 주일성수하고 그래야 왠지 내 인생 잘 풀릴 것 같은.
음 음.
그런데 제 신앙 사춘기를 겪으면서 아, 이제 하나님도 안 사랑하시겠구나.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마음으로 냉소하고 있으니까 안 사랑하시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 끝에서 오히려 하나님 그 모습 더 사랑하시는구나.
음. 음.
내가 보여드리려고 애썼던 모습이 아니라 내가 가장 어두운 모습을 이미 보고 사랑하셨구나.
음. 음음.
기도하면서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음.
뭐 아무리 치장하지 않아도 내가 솔로몬의 옷보다 아름답게 꾸민다.
음음음.
그 말씀이 너무 크게 다가왔어요. 근데 그걸 이제 다른 번역 성경 이런 거로 보니까 흰 백합 이런 게 아니라 나리꽃, 들꽃.
네네. 음음.
그야말로 들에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핀 들꽃도 정말 소중하게 가꾸는 꽃이다.
음음.
그 말씀이 폭력 가정에서 아이들이 아버지가 두려워서 아빠 사랑해요 라고 말할 순 있지만 아빠 미워 이렇게 말할 순 없어요. 아빠가 두려워서 또 맞을까 봐.
어 어 네 네.
이전에 내가 예쁘게 보여야 하는 하나님이었다면 이제 하나님 마음에 들려고 하나님 사랑해요가 아니라 이제 저는 하나님, 아, 하나님 미워요. 하나님 실망했어요.
음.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이런 것들 두려움 없이 믿음으로 큰 정말 사랑 안에서 말할 수 있게 된 거.
음음음.
그러니까 이 사춘기는 없애야 할 것도 아니고 겪지 말아야 될 것도 아니라 사춘기라는 성장통은 당장 그 안에 있으면 어렵지만 분명히 다른 끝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신앙은 냉소하고 그게 끝이 아닌 것 같아요. 냉소 저 너머에 다시 새롭게 만나는 더 깊은 하나님이 반드시 있다는 거를 저는 제 여정 속에서 제가 경험했으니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고, 방송을 보시는 어떤 분이라도 하나님께서 맞춤형으로 그 여정을 이렇게 이끌어, 이끌어 가신다고 생각해요.
네네.
그래서 한 발 한 발씩 잘 나가셨으면 좋겠어요.